네, 안녕하세요. 그로드입니다. 오늘은 그로드가 스나이퍼 덱을 만들어봤습니다.
그게 뭔 스나덱이야.
스나 덱이야. 네가 몰라서 그래.
그럼 나도 스나 장착할게.
일단은
난 레드 덱 장착할게. 그래, 레드 덱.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줘. 레드 덱이야.
자, 그럼 와와의 레드 덱, 스나 덱은 아니지만 레드 덱
아니, 좀 더 확실한 레드. 엄청난 풀세트를 보여드릴게요.
메이.
레벨 2 레드 싱크 세트.
여러분, 원래 이건 저번 방송에 보여드렸기 때문에 무시하고 바로 가겠습니다.
아, 진짜 뭐냐?
들어와. 아, 제가 젤다가 좀 좋아하는데 젤다가 있을 줄 몰랐어요. 야, 와와야, 팀 변경하렴.
지금 그래도.
와와야, 너 저기야.
와, 다행이네.
히응히응.
다행이다.
아니, 우리 이쁜 아가씨가 어디? 뭐야?
아가씨, 왜 저를 죽였어요? 아가씨, 같이 가요.
엥? 도티?
또띠?
소미탄이 뭐지?
좀 술탄이가.
그러니까 왜 소미탄이라고 하냐고.
우와. 야.
오야! 얘 누구야?
우와.
와, 나 빡쳤다. 넌 준비 끝 안 해도 돼.
우와.
아, 우리 팀 좀 잘하는데?
여기서
근데 젤다가 이렇게 못했었나? 크리에이터 아니었어요? 아, 젤다는가? 아니, 젤다는 그 영화의 개고. 젤다라는 제가 존경하는
젤다가 누구야?
소설 캐릭터가 있는, 크리에이터가 있는데 엄청 잘하거든요. 근데 젤다 5라고 하긴 하는데 젤다인가? 진짜? 와와야. 젤다가 나 죽였어. 도티?
야, 비켜.
떨티.
또띠. 아가씨, 아가씨, 아가씨.
와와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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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디? 아, 씨발, 걔한테 죽어?
죽으면 안 되네. 도티찡? 도티찡?
야, 다이아만 많아서 그렇지.
도티씨? 도티씨? 도티?
약해.
나 원래 스노고수인데 큰일 날 뻔했네.
우와. 야, 여길 막아, 얘들아. 여길 막아, 얘들아. 거기 막지 말고.
와와.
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못하죠.
인정.
인정하지 마.
여러분, 찬스에. 그로드 2kill밖에 못했어? 나 3kill 했는데.
아, 미안.
대신 나 11번 죽었어.
샷건, 샷건.
12번. 나 대신 나 12번 죽었어. 오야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
젤다 왜 이렇게 잘해? 역시 젤다구나. 근데 젤다 아까 못했는데? 젤다 그런 분 아닌데?
작은 것이겠지. 그럼 그로드 죽이러 가볼까나. 아, 그래, 다행이다.
와와야.
도티야, 다 죽여.
와와야.
어딨어, 너? 너 어디 있었니?
뭐야?
으아.
Win.
I love.
한 번 더 할게요. 제가 이거 좀 한 번 더 들어가죠. 와와야? 같이 하자. 오케이.
키.
근데 아까 젤다님이 좀 못한 거.
아, 저 울타스로 바꿔올게요.
야, 와와야. 잘 가라. 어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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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. 내가 그쪽으로 갈게.
아, 진짜.
야, 뭐야.
강제 퇴장됐어.
야, 다시 들어와. 내 팀, 내 팀. 아, 진짜.
아싸, 그러다가 다행이다.
젤다 왜 이렇게 잘해?
오케이, 제가 우리 팀. 그로드 저기 있네. 그로드 저기 있네.
어야, 봤다. 어야. 입 먹고. 뭐야, 쟤 두기야?
왔나? 왔나? 아!
얘야, 그렇게 사람을 막 죽이면 벌을 받는 법이란다.
나 내려갔으니까 잘 죽이세요. 이리 와!
예. 아, 참나. 미쳤나봐. 뭐야, 뭐야. 야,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
야, 저격병들이 너무 많아서 좀 죽이러 왔어, 우리가. 우리 팀 머리 좋은 분들이요.
쟤 왜 이렇게 잘해?
이리 와. 이리 와.
이거.
뚜, 뚜, 뚜,
뭐야? Hello.
뚜.
Surprise, surprise, surprise. 빵! 빵!
으아.
어떻게 C급이 A급짜리를 죽이지?
아니, 나 상대도 죽였어.
신기하구만.
이리 와!
와, 이놈이. 야, 그리고 나 아까 욕 봤어. 저는 변태가 아닙니다. 저는 남자입니다. 남자친구.
다크서클 빨리 와.
다크 더 찍어줘요. 어딨어? 아우, 섹시하다. 아, 섹시하게 좋았어. 아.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지금가? 뭐봐야 올라와봐.
그럼 죽어.
<laughs> 자, 약한 쫄지가 잘한다. 너무 간말이었어. 어이? 뭐야, 쟤. 외롱 좋아.
두두 두두
방울이 외롱 좋아.
두두.
응? 그 복스 타임. 현재 두 번 죽였고요. 그 도끼 좀 한번 죽여봅니다. 아빠, 이모부가 뭐래?
한 번 더 죽었다.
여러분, 지금 현재 우리가 안녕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저기요, 잘했어요. 호이! 샷! 샷! 샷건으로 내가 너 끝낸다. 여러분, 지금까지 1탄이었고요. 2탄만 끝내고 1탄 마무리하겠습니다. 2탄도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안녕!